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릴까요? 그리고 그는 왜 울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아, 너희가 살펴보라. 내게 가해진 내 고통과 같은 고통이 어디에 있는가? 여호와의 맹렬한 진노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그 고통을 당하게 하셨다. 주께서 높은 곳에서 불을 내려 불이 내 뼛속까지 사무치게 하셨다. 그분이 내 발에 그물을 펼쳐 나를 뒤로 물러가게 하셨다. 나를 황폐하게 해 온종일 기운이 없게 하셨다. 내 죄들이 멍에로 묶여지고 그것들이 그분의 손으로 얽매여졌다. 그것들이 내 목에 얹어 놓이니 그분이 나를 힘쓰지 못하게 하셨다. 내가 당해낼 수 없는 사람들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다. 내 가운데 있는 내 모든 용사들을 주께서 거절하셨다. 그분이 나를 대적해서 군대를 소집해 내 젊은이들을 무너뜨리셨다. 주께서 처녀 딸 유다의 딸을 포도주 틀을 밟듯 밟으셨다. 이것들 때문에 내가 우니 내 눈에서 눈물이 물같이 흐른다. 이는 나를 위로할 사람, 내 영혼을 회복시킬 사람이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내 자식들이 황폐하니 이는 대적들이 이겼기 때문이다. 시온이 손을 뻗지만 그를 위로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의 이웃들이 그의 적이 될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야곱을 향해 명령하셨다. 그들 가운데서 예루살렘이 불결하게 됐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시인이 계속해서 눈물을 흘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가해진 내 고통과 같은 고통이 어디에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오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고통을 주셨다. 주께서 나를 넘기셨다. 주께서 밟으셨다. 주께서 이와 같이 하셨다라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립니까? 현재의 상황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적시하는 사람, 그것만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그것의 의미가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사람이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인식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현재의 고통을 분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현실을 분석한다고 해서 눈물을 흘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셨다고 고백해야지 눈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알고 고백하는 사람, 그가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분석을 잘 합니다. 그러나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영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기는 합니다. 그러나 현실 분석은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피상적인 눈물만 흘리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동시에 영적인 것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 그가 진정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선지자요. 또한 예레미야는 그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가장 많이 눈물을 흘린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문제는 눈물이 말랐다는 데 있습니다. 왜 눈물이 말랐습니까? 첫째는 현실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이 모든 고통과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영적인 안목이 없기 때문입니다. 둘 다 갖추기는커녕 둘 중에 하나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지 않고 또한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눈물을 흘리는 사람입니까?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릴 때 또한 기도가 눈물이 되고 눈물이 기도가 되는 그와 같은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왜 이루어졌는지 그는 현재의 고통을 이야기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힘쓰지 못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넘기셨다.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레미야 개인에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민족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나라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예레미야가 눈물 흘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눈물 흘리는 사람입니까? 나라의 일들을, 민족의 일들을 자신의 일인 양 고통받는 사람, 그것이 눈물 흘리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나라의 일이 여러분의 일이라고 생각되며 눈물 흘리십니까? 민족의 일이 여러분의 일이라고 생각되면서 눈물 흘리십니까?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나라를 생각하지도 않고 거창하게 민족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나의 앞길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루하루 어떻게 벌어먹고 살 것인가 그것에 고민하며 사는 것이 전부인 그와 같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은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품고 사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눈물을 흘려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눈물을 흘립니까?
나라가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논리와 정치적인 논리와 문화의 논리와 이 세상의 논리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가 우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울고 있습니까? 나라의 미래가 어둡기 때문입니다. 왜 어둡습니까? 나라의 미래의 먹거리와 나라의 미래의 인재와 나라의 미래의 비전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처녀딸 유다의 딸을 포도주 틀을 밟듯 밟으셨다. 젊은이들을 무너뜨리셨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이 무너지면 미래가 무너집니다. 미래의 먹거리가 사라지면 미래의 젊은이들이 먹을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은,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결국 한 나라와 민족이 멸망한 것이 아니라 미래가 멸망한 것임을 예레미야는 깨닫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미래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까? 젊은이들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젊은이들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까? 그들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미래를 빼앗긴 민족은 얼마나 비참합니까? 미래를 빼앗긴 교회는 얼마나 비참합니까? 미래를 빼앗긴 가정은 얼마나 슬픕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서 예루살렘이 불결하게 됐다. 결국 나라가 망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된 그 결과 하나님의 성전이 불결하게 되고 이방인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타락은 성전의 타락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결과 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망한 결과 다시 성전이 타락하게 되는 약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어떤 사회든지 종교가 무너지면 그 사회의 영적인 기반과 정서적인 기반과 문화적인 기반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서 기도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영적인 파수꾼으로 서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먼저 무릎 꿇게 하시고 눈물 흘리게 하십니다. 메말랐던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현실과 영적인 일들을 통하여서 눈에서 강물이 흐르듯 눈물이 흐르며 나라와 민족과 미래를 위해 기도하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 생겨야 예레미야 애가에 기록되어 있는 이와 같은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눈물을 흘립니까? 왜 웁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사람이 눈물을 흘리고 현실을 바라보는 사람, 미래를 위해 걱정하는 사람이 기도합니다. 오늘 이와 같은 일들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깨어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그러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가 먼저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